건축이 무엇이냐, 부동산 집값 얘기 많이 나오는데 그건 남의 이야기예요. 이 땅에 다리를 딛고 사는 사람이면 그렇게 배워야 돼. 저는 서울대학교 건축학과 명예교수 김광현입니다. 건축이 무엇이냐, What is architecture? 그 말 속에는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뭔가 규범을 가리키는 내용을 답으로 받게 되는데, 나이가 들면서 생각이 좀 바뀌었어요. 예를 들어 좋은 학교가 뭐냐 그러면 좋은 건축이 뭐냐고 물어보는 것보다 답이 내 안에 있다고요. 건축을 공부하지 않은 사람도 답을 알아요. 학생들에게 이러이러한 꿈을 심어주는 것, 수업 시간에 이렇게 이렇게 공부할 수 있는 것, 밖에 나가면 나무가 있고 식사할 때 밥을 즐겁게 먹을 수 있는 것. 건축은 이상하게 모두 다 답을 알 수 있는 것들을 뭔가 힌트를 가지고 있다 이거죠. 근데 그게 맹점이야. 모두 다 아니까 모두 안 해. 너무 간단하기 때문에 좀 시시하게 보이는데 그 간단한 질문들을 실천하려고 과연 개인이 애를 쓰는가, 또는 어떤 집단이 애를 쓰는가, 사회가 애를 쓰는가. 신문에 보면 아주 좋고 멋있고 무슨 상을 받았다는 얘기들을 많이 하지만 좋은 학교가 뭔가, 좋은 어린이집은 뭔가라고 해서 조금 더 구체적인 질문들을 할 줄 모른다는 게 문제다. 좋은 건축이 무언가 하기 전에 좋은 주택, 구체적인 빌딩 타입들이 있잖아요. 건물들. 그걸 갖고 얘기를 해보면 굉장히 흥미진진한 얘기가 나오고 우리가 지켜야 될, 추구해야 될 바가 나온다. 좋은 건축물을 사례로 들기보다 오히려 좋은 창이 뭐냐. 창 앞에 서본 적이 없는 것 같아. 근데 사람들은 뭐라 하냐면 눈은 마음의 창이래. 그 뭔가 깨우침이 있는 것 같은데 실제 창 앞에는 안 가. 실제 건물이 있는 창 앞에 가서 마음의 눈에 해당되는 무언가를 보느냐라고 하는데 둔감하다 이거죠. 근데 창은 햇빛 들어오죠. 공기 들어오게 하죠. 또 밖을 내다보게 하죠. 필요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도 있지만 그 창 앞에 서면 내 어머니가 생각이 나고 나하고 놀던 아이들이 생각이 나고 동네 풍경이 떠오르고 한다. 근데 그런 게 혼자 갖고 있지 않아요. 사람들이 서로 모여 살기 때문에 서로 비슷한 공통의 기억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창이 이 사회에 무언가 기억을 담아내는 것이기도 하다. 반대로 희망적이지 않고 사람들이 잘 안 산다. 인구가 줄어가지고 빈집이 생긴다. 그러면 창이 닫혀 있겠죠? 우울하겠지? 그 우울한 창을 보면 아, 사회가 쇠락하는구나 라고 하는 것도 알려주게 된다 이거죠. 유럽에 가서 제일 좋은 그 모습이 창 밖에다가 화분 거는 거예요. 우리나라에는 화분을 왜 안 걸까? 근데 그들은 왜 화분을 거냐? 그때 이유가 단순해. 내 집 바깥쪽에 지나다니는 사람한테 즐거움 주려고.
그게 사회다. 일본의 동경도에서 조금 서쪽으로 가면 한 5만 정도 되는 시인데 거기에 후지 유치원이라는 유치원이 있어요. 유네스코에서 유치원서부터 대학교에 이르기까지 모든 교육기관 중에서 가장 우수한 학교 건축이 뭐냐라고 물었을 때 당연히 그 유치원이 됐대요. 근데 딴 게 없어요. 그것을 짓고자 하는 원장이 이 교육의 진수에 대해서 굉장히 마음 깊이 알고 있었다. 이거죠. 예를 들면 둥그란 지붕이 있어요. 왜 둥그란 지붕을 만드는가 그랬더니 50년 있던 느티나무나 이거를 좀 살려야겠고 애들을 어디서든지 볼 수 있게 해야겠다. 원장방이 어디예요? 그랬더니 원장방이 왜 필요하냐고 저희 문지방이 있는데 그 책상이 자기 거라 그러더라고. 아, 저게 정말 유치원이라는 건물이 가져야 될 모습이구나. 이게 드러난다. 이거죠. 건축은 쉬워. 실천하기가 어렵지. 건축은요, 국민 모두가 배워야 돼. 이 땅에 다리를 딛고 사는 사람이면 그렇게 배워야 돼. 예를 들어서 지금 요새 뭐 부동산 집값 얘기 많이 나오는데 그건 남의 이야기예요. 아주 복잡한 것부터 얘기하자고. 왜 집은 돈 주고 사야 되는가? 옛날에 그 먼 그 원시시대에 살았던 사람은 돈 주고 집을 샀나? 모두 지었죠? 미개한. 그런데 남아있는 건데 그 뭐 인류학에서나 다룰 얘기인데 그게 뭐가 필요합니까? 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그것이 우리가 실천해야 되는 거예요. 모두 함께 져요. 그들이 무슨 뭐 이런 교양서적을 읽어서 깨우침이 있어가지고 집같이 짓는 거 아니라 기술이 점점 복잡해지니까 건축 짓는 것도 그러니까 전문가한테 맡겨. 사실은 다 건축가라고. 왜 건축가냐? 집, 주택에 관한 얘기를 하게 되면 이게 남의 문제가 아니라 모두의 문제잖아요. 왜냐면 모두 져야 되니까. 그렇다고 내가 건설회사가 돼가지고 짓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나 모두의 문제지. 그렇게 생각해 보면 건축을 배워야 된단 말이에요. 아파트를 보고 되게 욕을 하죠. 아파트는 콘크리트로 획일적인 집이고 철문 닫고 폐쇄적으로 산다. 그래서 저 집은 굉장히 못된 집이다. 근데 그렇게 물을 것이 아니라 아파트는 왜 폐쇄적이 됐는가를 물어야지. 콘크리트가 폐쇄적으로 만든 것이 아니라 사회가 폐쇄적인 그 공동체의 생활을 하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주거가 생길 거라고. 그러니까 그렇게 생긴 사회는 묻지 않고 거꾸로 그렇게 만든 집만을 얘기해요. 시골 가서 살면 집들이 다 뚝뚝 떨어져 있어요. 떨어져 있으니까 저기서 떠들어도 잘 안 들려. 그래서 친해. 적당한 거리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도시에 사는 사람은 10,000원인 전철 타보면 알잖아요. 굉장히 그 거리가 가깝다고. 가까우니까 나를 어떻게 보호하냐 하면 밀어낸다고. 이어폰 끼고 음악 듣는다고. 음악을 왜 듣는가? 앞에 사람을 보고 시선을 마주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렇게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죽어도 그런 집을 짓게 되어 있죠. 우리나라는 이상한 나라예요. 우리나라는 철저하게 건축 안 가르쳐요.
교과서를 다 들춰봐도요, 그저 우리나라 집이 뭐 있냐면 초가집, 너와집 이런 거 있다라고 하는 거고, 벽지 고르는 거, 그 다음에 커튼 고르는 게 집에 대한 다 다예요. 그냥 무슨 일이 생기면 그 잣대로 그냥 그거를 봐. 제가 좋아하는 건축가는요, 루이스 칸이야. 우리나라는 루이스 칸 그러면 철학적이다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 사람이 철학적이 아니에요. 공부를 조금만 진지하게 해보면 정말 현대 건축에 필요한 사람들이다. 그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학생한테 이제 설계 과제를 해온 걸 갖고 이렇게 비평을 해주면서 이런 말을 했다는 거예요. 경당에 설계를 하면서 거기를 이용하는 사람이 세 사람이 있다. 들어갈 마음은 없는데 멀리서 보는 사람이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가까이 벽까지는 가기는 가는데 들어가지 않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거기에 들어가서 정말 하느님을 찾는 사람이 있고, 세 사람이 있다. 무슨 말씀을 하시지 않은 건지 왜 이렇게 어렵나. 그래서 철학적이라 그랬어요. 근데 그 말이 맞아요. 왜냐하면 어떤 건물 가면 멀리 보는 것도 나한테 영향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세 종류의 사람이 각각 그 A라는 건물에 대하여 바라는 바가 다르다 이거지. 바라는 바를 모두 다 설계하도록 해라. 한 10년 전, 20년 전에는 이제 사회가 그런 거를 덜 필요로 하는 시기였기 때문에 그 말 들으면 그거 참 희한한 얘기했네 그럴지 모르겠는데, 사회가 그런 것들을 알아볼 줄 아는 눈이 조금씩 트기 시작하니까 그의 말이 비록 오래됐지만 맞는다. 물론 이제 그의 생각을 뛰어넘어야겠지요. 그런 의미에서 루이스 칸이라는 건축가는 작품은 굉장히 고전적인데 그 사고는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상대화시켜서 누구에게나 좋은 그런 말을 했다는 점에서 다른 사람의 인용문 없이 그 사람의 말만 가지고 내가 해석해서 쓴 글을 그걸 남기고 싶다 할 정도로 난 그 사람 존경해. 집을 짓는다는 얘기는 사회를 짓는다는 얘기다. 사람이 살아야 70년, 80년, 100년 정도 살아요. 근데 그 기간 동안에 내가 환경이 어떤 데서 사는 거냐라고 하는 걸 깨닫는 시간은 얼마 안 돼요. 내 좋은 데 사니까 참 좋구나라고 느낄 수 있는 기간이 몇 년 될까? 이왕이면 좋은 옷, 좋은 음식, 좋은 사람과 함께 지내는 게 행복이잖아요. 내 창가를 통해서 보이는 저 집이 내 거 아니지만 좋단 말이에요. 바깥에 나무가 하나 잘 심겨져 있다. 그건 나 위해서 심은 거 아니에요. 그런데 나에게 그 영향을 준단 말이에요. 나무를 키우고 물을 주는 것처럼 건물도 모든 사람이 함께하지 않으면 안 된다.